김치는 세계인들이 즐겨 먹을 수 있는 기호식품으로 이제는 한국인뿐 아니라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먹거리로 성장했는데요. 한국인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김치의 이야기를 담아봤습니다.
만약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무슨 맛으로 밥을 먹을까? 김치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. 에이!
한국인 하면 김치를 정말 빼놓을 수 없잖아요. 김치 좋아하세요?
네, 김치 좋아해요. 김치 없이, 김치 없이는 밥을 못 먹지 않을까요? 뭐 해외에서도 김치 찾기도 하고, 뭐 빼놓을 수 없는 것?
아니 한국 사람 김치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국을 먹어도 그렇고 라면을 먹어도 그렇고 김치가 필수잖아요. 그 상큼하기도 하고 식감도 있고 씹는 식감도 있고 또 요즘은 또 유산균도 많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로 굉장히 좋은 거죠. 한국인한테 없어서는 안 될 김치 우리 전부 맛있게 먹고 건강 지키자.
김치의 종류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종류 몇 가지나 있을까요?
네. 배추김치도 있고 뭐 부추김치도 있고 파김치, 총각김치, 깍두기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장 운동도 좋고 입맛에 개운하게 만들고 이렇게 마무리를 깨끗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그거 없으면은 좀 밥 안 먹은 같이.
우리 한국의 김치 이게 제일 좋아요. 자랑 한 번만 해주세요.
아우 김치 김치는 어디 뭐 피할 수 없죠. 너무너무 좋죠. 김치는 발효 식품이라 그럴까요? 발효 식품이고 소화도 잘 되고 김치가 기본이니까 뭐 딴 반찬은 없어도 김치는 먹어야 돼요.
어머니가 만든 김치를 점수를 매기자면 몇 점을 매길 수 있어요?
아우 나 우리는 다 맛있다 그래요. 한 어, 거의 100점이라 할 수 있어요. 진짜 다 맛있다 그래요.
이번 올해에도 김장을 담글 계획이신가요?
아유 그럼요. 김치는 항상 담죠. 담아서 딸도 주고 아들도 주고 그러는데 어, 원래도 김장을 맛있게 담아가지고 줄 테니까 그거 먹, 먹고 건강하기 바란다.
김장철이 이제 다가왔잖아요. 혹시 이번에 김장할 때 조금 나만의 비법이라든지 뭐 숨겨둔 비법이 있을까요?
소금은 많이 안 쓰고 젓갈을 좀 많이 쓰는 편이고 젓갈 중에서도 요즘은 짜지 않게 나온 젓갈들이 많아서 소금 대신 젓갈을 좀 많이 이용하고 있는 편이에요. 그 백김치나 뭐 물김치 종류 빼고는 다 젓갈이 들어가요. 그래서 소금을 많이 안 쓰고 젓갈을 쓰면 훨씬 시원하고 또 그게 수산물이기 때문에 영양적으로도 좋고 그래서 저는 젓갈을 쓰고 있고요.
분명 김장을 하기는 굉장히 힘든데 계속 계속 김장을 하면서 김치를 먹는 이유가 있잖아요. 어떤 이유일까요?
김치를 오랫동안 놔둬서 그게 발효되는 그 음식이니까 오래 둬도 괜찮잖아요. 옛날부터 땅에 묻어서 하면은 그 온도가 계속 유지가 되면은 변하지 않고 그게 맛이 있는 것 같아요.
혹시 김치 좋아하세요?
마시세요. 나는 독일 사람입니다. But 50% 한국 사람, 50% 독일 사람. 김치 좋아요. 사랑해. Wow, number one.
김치를 담그고 나눔으로써 우리 가족과 이웃들에게 따뜻한 정을 나누게 되는데요. 올해도 벌써 김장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도 김장 계획을 미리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요?